예, 오늘 주심 김청수 주심 그리고 이경한 김보희 부심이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팁오프와 함께 준결승 경기 시작했습니다. 정호영이 빠르게 올려놓습니다. 하지만 실패. 예, 일단 한 차례 빠르게 공격을 가져가 봤는데요.
네네.
성균관대학교 이윤기가 왼쪽으로, 박준은 선수가 안쪽으로 노려봤지만 여기서 끊겼습니다.
아하. 그렇습니다. 이윤수 선수에게 패스를 하려고 하는 상황에서 말이죠. 패스가 안 좋았네요.
예, 그리고 고려대학교 이우석 선수가 돌파하는 과정에서 성균관대학교의 파울이 지적됐습니다. 어, 일단
자, 고려대학교는 평소와 다른 스타팅 중에 눈에 띄는 것은 이제 김영진 선수가 스타팅에 나왔단 말이죠. 아무래도 성균관대학교의 앞선 라인이 빠르기 때문에 김영진 선수가 스타팅으로 나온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예, 그리고 김영진 선수가 빠르게 안쪽으로 에이패스를 넣어주면서 득점으로 이어졌습니다.
아, 좋아요.
고려대학교가 먼저 앞서갑니다. 점수는 이 대 영입니다. 이윤수가 이재우에게 내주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윤수가 미들 레인지! 하지만 실패. 공격 리바운드를 잘 따냈어요. 석점슛 올라갑니다. 실패. 성균관대학교가 계속해서 슈팅이 불발되고 있습니다.
아하, 위험한데요. 빨리 넘어가야죠.
예, 빠르게 넘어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신민석 선수가 리딩을 하고 있어요.
자, 고려대학교는 성균관대학교의 앞선에 어, 타이트한 디펜스를 잘 어, 뚫어서 공격을 시도해야겠습니다.
예, 그리고 코너에 있는 동료를 봤습니다. 미들 레인지!
아, 길어요.
예, 하윤기 선수도 실패했습니다. 성균관대학교가 조금 더 속도를 올립니다. 그리고 이재우가 빠르게 석점 들어갔어요.
아하, 좋습니다. 이재호 선수. 자, 오늘 경기 삼 점으로서 시작을 알립니다.
오늘 경기 기분 좋게, 예, 성균관대학교가 기분 좋게 석점포로 오늘 경기 첫 득점 만들어냈습니다.
아하.
그리고 끊어냈어요.
자, 지금 나온 것이 성균관대학교의 전매 특기인데 말이죠.
바깥쪽으로 박준원까지 석점.
네네.
예,
자, 득점 이후에 all court press로서 상대방 공격수를 압박하는 디펜스를 하는데요. 방금 전에 하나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올코트 프레스를 일 쿼터부터 사용을 하고 있는 성균관대학교, 그리고 석점포를 두 방을 꽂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고려대학교가 높이는 높지만 말이죠. 앞선 라인이 상대적으로 좀 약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 어, 저 all court press를 어, 효율적으로 뚫지 못하면 어려운 경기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예, 신민석 선수가 이우석에게 내줬습니다. 그리고 미들 레인지 들어갔습니다.
아, 좋아요. 그렇죠. 역시 고려대학교는 신민석과 이우석 선수가 득점을 가세해줘야만이 쉽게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예, 경기 초반이지만 앞서 저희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골 밑에 고려대 그리고 외곽의 성균관대 특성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빠르게 베이스라인 돌파, 그리고 이윤수가 올라갔어요.
잘 봐줬어요. 그렇죠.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지만 실패.
고려대학교의 높이가 만만치가 않아요.
예, 그리고 신민석 선수의 역시 블락.
하하. 삼 대 이 상황인데요.
예, 성균관대학교가 빠르게 올라왔어요. 양준우 선수가 두 점 집어넣습니다.
아, 좋습니다.
점수는 팔 대 사.
자, 초반에 성균관대학교의 공격.